이리 와가지고 산림청에서 그 여기 홍릉 정묘장 거기서 그 소나무를 재배를 해서 그 무슨 식인가 이 저 아퀴 떠서 하는 거 그걸 이제 개발을 한 사람이에요.
리키다 소나무?
그래서 이 사람이
리키다 소나무? 리키다 소나무?
한국 옷만 입고 바지저고리 그 한국식으로 살고 온돌방에서 장롱 놓고 그렇게 살다가 식목일 기념식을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폐렴 걸려서 금세 죽어버렸어.
어. 어.
그러니까 그 동네에 살다가 그래서 한국말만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 동네에 이문동 동네 사람들이 전부 상여를 믿겠다고 그 와가지고선 그냥 야단이 나서 거기 이장이 선발을 했어. 전부 조선 사람들이지. 그 사람들이 그 이문동에다 장사를 지냈는데 거기가 개발되니까 도로 확장 때문에 일로 옮겼어요.
어.
옮겼는데,
이장하고 이장.
에?
이장했어.
예, 근데 이 사람이 형하고 그 조선의 소반, 사기 그릇 이런 걸 수집을 해서 지금 민속박물관이 이 사람이 수집한 걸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야나기 무네요시 있잖아요.
어, 어.
야나기 무네요시한테 일본을 가서 그걸 한국의 도자기가 이런 거다. 그 야나기 무네요시가 거기서 깨달은 거야.
어.
그 야나기 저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 위에 가면 여기가 많이 이제 개발돼요. 아주 소삽하고 올라가는데도 요렇게 그랬었다고.
어.
근데 이제 지금은 넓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일본 사람. 일본 사람으로서 조선을 굉장히 사랑했던 사람이라고. 여기는 어디 이장을 했나? 여기 비었어. 어? 여기 이장했나? 왜 자리가 이렇게 비었어?
여기 이렇게 썼잖아요. 한국의 산과 민예를 사랑하고 한국의 마음 속에 살다가 간 일본인.
어.
여기 한국의 흙이 되다. 이게 한국 산림청 직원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또 이게 그 도자기를 손 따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고. 이게 내가 엊그저께 카페에 올린 글이 바로 그거지.
여기도 무슨 산소가 있었나? 여기.
그래서 이 사람을 추모하기 위해서 한국하고 일본하고 많이 정화가 됐네.
여긴 뭐야, 왜 여기 무슨, 여기 왜? 여기.